내용 보겠습니다. 귀하는 미국과 유럽 시장에 상품을 수출하는 업체에 종사하고 있습니다. 현재 국내 시장에 고시된 일 달러당 원화의 환율은 천백이십 원이고요. 일 유로당 원화 환율은 천이백삼십이 원. 같은 시각 국제시장에서 거래되는 일 유로당 달러의 환율은 얼마인가? 이런, 이런 문제도 종종 보이는 편이에요. 지금 정보가 두 가지가 있죠. 환율에 대한 정보가 일 달러당 원화의 환율, 그리고 일 유로당 원화의 환율. 원화라는 말은 동일한데요. 기준이 좀 다르죠. 일 달러당 일 유로당. 자, 그럼 이거 살짝 정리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요. 달러를 우리가 뭐 A로 봐보고요. 잠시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문자 치환하겠습니다. 달러를 A로 보고 원화를 X로 봐볼게요. 자, 그리고 유로를, 유로, 유로를요 B로 보고요. 그리고 하-, 여기서 원화 똑같은 원화니까 X로 보겠습니다. 자, 뭐뭐 당이라고 하면 그 값이 분모에 있는 거죠. 근데 여기에 그럼 정보는 A분의 달러당 원화 이런 정보가 하나 있는 거고요. 유로하고 원화이면 B분의 X 이런 것이 있는 거죠. 근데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뭔가요? 우리 유로를 지금 B로 보고 있고요. 달러를 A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결과적으로는 B분의 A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네. 정보는 이렇게 두 개 줬는데 이렇게 B분의 A 값은 얼마인가 라고 묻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요 식을 좀 변형을 좀 시켜보실 수가 있어야 돼요. 여기서 어떻게 정리해야만 B분의 A 값을 이렇게 낼 수가 있겠는가 이겁니다. 자, 이렇게 봐볼까요? 자, A분의 X 분의 B분의 X라고 이렇게 되면 번분수가 되면요. 안쪽끼리 곱한 값은 분모로 정리가 되고요. 바깥쪽끼리 곱한 값은 분자로 정리가 됩니다. 했던 x가 사라지게 되면서 원하는 b분의 a 값이 이렇게 남게 되죠. 결과적으로는 a분의 x 값을 분모에 적으라는 거고요. 달러당 원화. b분의 x 값, 즉 유로당 원화를 분자에 적어서 그 값을 구했을 때 값이 얼마인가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. 그대로 넣어볼까요? 요거 그대로, 요거 그대로 넣게 됩니다. 자, a분의 x 값은요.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천백이십 원이었습니다. 달러당 원화. b분의 x 값은 유로당 원화였습니다. 천이백삼십이 이거 약분하라는 거예요. 자, 근데 이것도 아, 빨리 보이시는 분들은 막 그 체크를 하셨을 겁니다. 지금 분자가 분모보다 조금 더 크죠. 일, 이 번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렇죠? 일, 이 번 아니라는 거. 이 값이 뭐 영 점 구가 나올 수 없잖아요. 분자가 더 크니까요. 일도 아니죠. 일 나오려고 하면 분자 분모가 똑같아야만 딱 일로 정리가 될 텐데요. 이런 건 아닌 거고, 그럼 과연 분자가 분모보다 얼마큼 컸을 것인가? 일 점 일, 일 점 이 얼마큼 클 것인가요? 자, 얼만큼이 더 크죠? 위에까지 갈 때 백십이만큼. 여기다 더하기 백십이를 해보면 이, 삼, 이 요만큼 나오네요. 그럼 백십이만큼 딱 큽니다. 그 값은 이거, 이거 분모 값의 십 퍼센트가 더 큰 거죠. 그러면 이건 분자가 분모의 십 퍼센트 더 큰 일 점 일 배이다. 물론 약분 나누기 해보시면 아마 일 점 일 나올 겁니다. 분자가 분모보다 얼마큼이 더 클 것인가. 그 차이를 갖고 십 퍼센트가 더 크다. 그러면 일 점 일 배 값인 거구나 라고 일 점 일 이렇게 일 점 일의 배율 관계로 정답을 삼 번으로 내볼 수 있겠네요. 자, 이 번 문제는 요 두 개의 번분수 형태로 다른 추-, 추가 정보를 도출하는 과정, 이거 한번 이해해 보시면 좋겠고요. 의외로 출제가 많이 되는 그런 개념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정답 삼 번으로 다시 얘기 드립니다.
자, 그 다음 문제 삼 번으로 가볼게요. 아마 삼 번 문제 미리 풀어보셨거나 해설지 풀이 과정을 보셨던 분들은 아, 이건 정말 버릴 문제이지 않을까, 시험장에 나왔을 때는 그냥 딱 넘겨야 되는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의외로 간단합니다. 의외로. 보죠. 이천이십 년 일월 A 고객은 정기적금에 가입하기 위해서 농협에 방문했습니다. A 고객은 오 년째 농협과 거래를 하고 있고요. 전월 급여 실-, 이체 실적은 백오십만 원, 아파트 관리비만 농협 통장으로 이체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A 고객은 농협 직원의 추천을 받아서 땡땡 적금 상품에 육 개월로 만, 육 개월 만기로 가입해서 매월 백만 원씩, 매월 백만 원씩 적립을 하고 있고요. 이천이십 년 칠월 A 고객의 만기 지급액이 얼마인가라고 해요. 육 개월이니까 칠월에 이제 만기 지급액을 받게 되겠죠. 자, 이 적금은 일반 과세 상품이고 만기 지급액 계산 시 세금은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일단 되어 있어요. 자, 위에 조건들하고 아래, 그 위에 정보들하고 아래 조건을 좀 꼭 연결시켜 볼게요. 자, 월 부금은 뭐 천 원 이상, 천 원 이상이죠. 지금 뭐 백만 원씩 낸다고 했으니까요. 매달. 가입기간 육 개월부터 이 년까지인데 뭐 육 개월 과정으로 그 가입한다고 했습니다. 뭐 가능한 기간이에요. 자, 기본 금리는 이 점 이 퍼센트 단리식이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. 뭐 단리 복리 중에서 단리식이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우대금리. 다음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 우대금리가 적용되는 자, 조건을 볼까요? 농협 삼, 삼 년 이상 거래 고객. 자, 삼 년 이상이었죠. 왜냐면 오 년짜리, 오 년 고객, 그 오 년 거래하고 있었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해당이 되네요. 급여 이체 실적에서 전월 오십만 원 이상, 이것도 되죠. 전월에 지금 백오십만 원의 실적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 이것도 들어가네요. 이동통신요금 이체는 안 하고 있죠. 지금 여기서 아파트 관리비만 하고 있어서 이건 적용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대금리 중에 두 개, 영 점 일, 영 점 일, 총 영 점 이 퍼센트가 추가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것이 이 점 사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. 왜 영 점 이가 더 금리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 점 사 퍼센트로 바뀌는 겁니다. 연이자율이에요. 연이자율. 그럼 여기서 단리식의 문제 한번 잠깐 생각해 볼까요? 여러분, 단리식은 원금에다가 그만큼 이자만 더 붙는 거예요. 복리는요, 원금에 이자가 추가됐으면 다음 달은 그거 이자까지 추가가 된 금액 갖고 또 이자율을 붙이는 거고, 단리는 그냥 그 원금에 이자만 계속 붙이는 겁니다. 그러면 육 개월까지 가는 거고요. 여기서 연 이자율이 이 점 사 퍼센트잖아요. 그럼 한 달에 얼마일까요? 연 이자면 이게 십이 개월짜리예요. 그럼 이 점 사 퍼센트 나누기 십이를 하면 한 달간의 월 이자율이 됩니다. 자, 이 점 사 나누기 십일 영 점 이 퍼센트, 이게 한 달간의 이자예요. 다시 한번 연 이자율은 나누기 개월수를 해야만 월 이자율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달 얼마일까요? 첫 번째 달이면 백만 원을 넣었을 거고 그 원금에 대한 이자 영 점 이 퍼센트예요. 백만 원의 이자는요, 이 퍼센트 구하면 이천 원. 자, 첫 번째 달은 이천 원이 이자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 달은요, 이제 더 붙었으면 이백만 원 됐겠죠. 매월 백만 원씩 더 넣는 거였어요. 그럼 그 다음 달엔 총 원금이 이백만 원이 돼요. 자, 단리식은 원금에만 이자율을 붙이는 겁니다. 이백만 원 갖고 이 퍼센트 구하면 사천 원 될 겁니다. 이런 식이에요. 그럼 세 번째는 삼백만 원에 이 퍼센트 구하면 그러면 육천 원. 여섯 번째 달까지 가는 거 어렵지 않겠죠. 첫 달 이천 원, 그 다음 달 사천 원, 세 번째 달 육천 원, 그 다음 달은요, 그럼 팔천 원. 왜냐면 사백 될 거니까요. 그 다음 달은요, 천, 만 원.
만 원, 그죠? 그 다음 달은요, 만 이천 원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전체 이자가 됩니다. 전체 이자. 이천 원부터 사, 육, 팔, 십, 어, 만 원, 만 이천 원까지. 이거 뭐 더하기 할 때도요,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이천 원하고 만 이천 원 했더니 만 사천 원. 이렇게 했더니 만 사천 원. 또 이렇게 했더니 또 만 사천 원. 만 사천 원짜리가 세 세트가 생깁니다. 그죠? 그러면 총 사만 이천 원이 전체 이자가 되겠죠. 처음 원금 얼마였는데 육백이었잖아요. 육백에 사만 이천 원까지 더 붙는 것이 전체 금액이 됩니다. 그러면 총 전체 금액은 육백사만 이천 원. 답은 삼 번 답 되겠죠. 원금은 총 육백, 매월 백만 원씩. 그리고 육 개월간의 이자 이 퍼센트씩, 영 점 이 퍼센트씩 전체 이자는 사만 이천 원. 그럼 총 원리금은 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죠. 물론 해설지에서는 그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을 써서 꽤나 복잡하게 풀이를 하고 있을 건데요. 그 식을 우리가 이해를 해보고도 싶으니까요. 한번 식을 이해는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됩니다. 원금은 육백이 되는 거고 이제 이자는 이제 사만 이천 원 되는 그 결과가 나오긴 하는데 그 거기 해설지에서 식은 이런 식이에요. 처음에 백만 원 거기다가 이 퍼센트 이자가 붙게 되죠. 곱하기 얼마? 아, 영 점 이 퍼센트. 이만큼이면 우리 식으로 적을 때는 영 점 영영이라고 적을 겁니다. 곱하기 영 점 영영이 이게 먼저 첫 달의 이자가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달은요. 두 번째 달로 갑니다. 이백에 역시 곱하기 영 점 영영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식을 이제 먼저 나열을 합니다. 어디까지요? 육백까지. 여섯 개다가 육백 곱하기 영 점 영영이. 일단 이자를 구하는 식이에요. 이자를 각 달마다 백만 원씩 추가하고요. 거기에 영 점 이 퍼센트만큼 이자를 구합니다. 그리고 이걸 살짝 정리를 하죠. 자, 각각 그 괄호마다, 괄호값마다 여섯 개 괄호가 생길 건데요. 각 괄호마다 동일하게 들어간 숫자는 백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영이에요. 자, 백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영이를 이렇게 뺍니다. 이렇게 빼게 되면 그럼 여기는 얼마가 남았을까요? 여기는 일이 남아있는 거죠. 그럼 여기 전체 이제 일 이렇게 들어가죠. 이걸 이제 풀게 되면, 그리고 이거 괄호를 풀게 되면 이제 첫 번째 괄호가 나오는 거거든요. 자, 여기는 얼마가 남았을까요? 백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영이를 이것을 이제 같은 값으로 이렇게 동류항처럼 빼버리면 여기는 이가 남는 거죠. 이렇게 곱하면 위의 식이 나오는 거거든요. 동류항을 앞으로 빼버리는 겁니다. 꽤 복잡한 과정을 좀 거, 거, 거치고 있는 거죠. 사실 답은 좀 더 쉽게 나왔었는데요. 그리고 삼, 그리고 사, 그리고 오, 그리고 육까지 한 것이 이제 위의 식을 조금 더 정리한 거예요. 괄호를 분배 법칙으로 풀면 위의 식이 나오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가, 여기가 등차 수열인 거죠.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. 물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하는 거 그냥 하면 안 되나요? 그냥 해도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것이 어, 이십사 개월이다. 근데 그 숫자가 일, 이, 삼 정도가 아니라 좀 더 숫자가 컸다라고 하면 그런 그 계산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대비해서 공식을 살짝 한번 정리해 보는 거예요. 이런 정도는 그냥 하겠지만 좀 더 복잡한 등차 수열 나왔을 때를 이제 대비해 보는 겁니다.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은 이런 식이 있죠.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. 이게 등차수열의 합 공식이에요. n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그냥 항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보는 건데요. 항 개수가 지금 여섯 개거든요. 그러면 이분의 육 곱하기 육 더하기 일 그럼 칠. 이게 여기 합을 구한 과정이 됩니다. 또는 이렇게도 보셔도 돼요. 일 더하기 육 칠이고요. 이 더하기 오, 칠이고요. 삼 더하기 사, 칠이죠. 이거 아까도 비슷하게 구했었는데요. 그럼 칠짜리 세트가 세 세트 있다. 이게 이 식이에요. 여기서 약분하면 삼이 나올 거거든요. 등차수를 하고 구하는 공식은 사실 그런 세트가 몇 가지가 생기는지를 구한 정리된 식입니다. 이게 이런 식이고 그 의미는 여기서 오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가보죠. 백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영이가 우리가 여기서 했었던 게 이천 원이죠. 요 값이 이천 원. 이천 원 곱하기 여기도 이제 삼 정리했더니 이게 이십일 나오니까요. 이천 원 곱하기 이십일에서 그것이 이제 사만 이천 원, 우리가 아까 열심히 구했었던 그 값이 또 한번 나오는 거네요. 원금 육백에다가 이자 이만큼이다. 해설제식을 한번 이해하기 위해서 등차수 합에 대한 개념을 한번 넣어봤던 거고요. 그냥 간단하게 아까처럼 더하기로 과정을 겪어보셔도 충분합니다. 삼 번 문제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결해봤습니다.